안녕하세요, 코난도일입니다. 자, 오늘은 용인에 위치한 신기낚시터, 저번 주 19일날 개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신기낚시터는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오늘 한 6분 정도 와 계신 것 같아요. 오늘은 10월 23일 수요일입니다. 낚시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아침 7시에 도착을 해서 준비하고 이제 첫 세팅을 해볼 건데 1시간 걸렸네요. 지금 8시인데 이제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오자마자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 어제 비가 많이 오고 그래서 스폰에 반응이 없다고 하셔서 크랭크로 시작을 먼저 해볼게요. 네. 자, 5초 카운트 주고 최대한 장타를 쳐서 송어들을 한번 꼬셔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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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와, 엄청 세게 때렸는데. 야, 예상대로 송어들이 저 뒤쪽으로 빠져 있네요. 야, 입질이 엄청 <laughs> 떵 하고서 튕겨낸 줄 알았더니, 자, 아닙니다. 걸렸습니다. 야, 자, 이무기인가? 사이즈, 이무게 급은 아닌데, 그래도 사이즈가, 안 돼. 그래도 사이즈가 되네요.
아, 힘이 좋습니다, 진짜. 긴장되네, 긴장돼. 사이즈가 커서 한 마리 잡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자, 신중하게. 첫 송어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한 800에서 800, 900g 정도 되겠는데요. 자, SPD 2.8g 런커 컬러입니다. 지금 제가 7시에 왔는데 세팅하고 8시부터 낚시를 시작을 했어요. 드랙 소리가 안 울려가지고 고기가 정말로 활성도가 안 좋은 줄 알았더니 걱정하던 것보다 그래도 첫 수를 좀 빨리 봤네요. 여기 앞쪽보다 좀 중간 쪽 장타를 쳐서 끌고 와서 한수 한 것 같아요. 좀 송어들이 중간 정도에 좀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장타 쳐서 공략해 볼게요. 와, 야, 폴링 바이트. 자, RTI 3.2g. 야, 다 저기 가운데 있네. 자, 올라와라. 아, 놓치면 안 돼. 와, <laughs> 손맛이 확실히 돌다리하고 다르군요. 아, 확실히 다릅니다. 와, 꾹꾹꾹 하는 것 같아요. 야, 배스 잡는 것 같은데? 와. <laughs> 야, 사이즈가 좋아서. 아, 우와, 여기 와서 조심해야 돼. 터지면 안 돼. 파고든다, 파고들어. 놓치지 않고 조심스럽게 끝까지 랜딩을 잘해야 됩니다. 확실히 돌다리는 금방 빠지는데, 어우, 얘는 힘이 엄청 좋네요. 무게가 나가니까. 힘은 좋은데, 아, 스태미너가 딸려?
어우, 야야야. 어우. 자, 아스트랄 3.2g. 뭐 수박 색깔의 뒤에는 금색입니다. 지금 물이 탁하기 때문에 조금 어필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지금 송어들이 중가운데 몰려 있어요. 거기는 수심이 3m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장타를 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고그램 스푼을 이용했고, 로드는 60ML ST예요. 아까 전에 계속 털리고 빠지고 그래서 solid tip을 체결한 알티잔, 이번에 나온 신형 로드인데 겁나 좋습니다. 허리는 받쳐주고 팁은 얇아서 먹어줘서 송어들이 안 빠지네요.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라인인데 유니티카 라인이에요. 뭐 배스 뭐 여러가지 사용을 하는데, 제가 이거 쇼크리더로 좀 좋은 게 뭐냐면은 겉에는 나일론이고 안에가 에스테르입니다. 그래서 나일론 에스테르 라인. 그래서 요걸 써보고 있는데, 계속 제가 카본만 쓰다가 튕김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심해서 감도는 좋고 털림은 좀 덜 할 수 있는 내구성은 강한 쇼크리더가 필요했는데 사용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이번엔 8초 카운트 주고 아스트랄 2.4g으로 릴링 해볼게요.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야, 끈적하게 땡겨가네. 자, 아스트랄 2.4g 핑크 축광입니다. 자, 어우, 사이즈 딱 좋네. 작은 것도 있네요. 자, 아스트랄 2.4g 핑크 축광입니다. 요거는 커스텀 도색이에요. 지금 계속 중간에 장타를 쳐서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노 카운트로. 오케이. 아, 오케이, 입질 왔어. 또 입질 왔습니다. 한번 땅 했다가 놓친 줄 알았는데 다시 와서 또 입질 해주네요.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정말 잘 써집니다. 역시 이무기가 아닌데, 이무기인 줄 알고 왔는데 이 정도면 뭐 덕봉하고 비슷합니다. 엄청 크다고 들었는데 오늘 사이즈가 줄었나봐요. 야, 손맛은 비입니다. 위탁이 제대로 박혔네요. 자, 알프레드 2.5g 지브라, 요 끝에는 축광, 레드 축광이 들어가 있는 스푼입니다. 로드는 알티잔 MLS입니다. Slow taper인 것 같아요. 지금 평균적으로 알티잔 로드는 기본적으로 ML 스펙입니다. 허리는 발케인, 팁은 로데오 같다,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laughs> 자, 어려운 시기에 또 한수 했습니다. 자, 이동 한번 하고 마지막으로 몇 마리 잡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초 카운트 주고 표층에서 천천히 릴링해서 가라앉힌다는 느낌으로 운영해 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히트. 지금은 뭐냐면은 얘네들이 떨어지는 거에 반응을 좀 잘하거든요. 그래서 띄웠다가 가라앉혔다가 띄웠다가 가라앉혔다가, 그래서 지금 폴링에 딱 하고 받아 먹었네요, 지금. 아, 오, 힘 엄청 쓴다. 자, 오늘은 폴링에 받아먹는 그런 게 많았어요. 아까 전에 아침에도 폴링에 많이 몇 번 받아 먹었었죠. 오늘은 떨어지는 거에 많이 받아 먹네요. 자, 아스트랄 2.4g. 지금 오늘 패턴은 뭐냐면은 표층에서 1m권에 송어 있는데 떨어지는 거, 슬라이딩 액션에 송어들이 입질을 많이 해줘요. 그래서 제가 릴링 하다가 멈춰서 슬라이딩 액션을 주고 다시 또 릴링하고 슬라이딩 액션 줄 때 이 폴링 액션에 지금 한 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5초 카운트 주고, 이렇게 히트, 이렇게 히트. 지금도 떨어질 때. 자, 슬라이딩 액션에 받아먹는, 바로 앞에서 받아보니까 힘이 안 빠지네, 애들이. 자, 얘는 연어처럼 이쁘게 생겼네. 자, 패턴 찾으니까 연타가 나오네요. 아, 오전에는 색상을 좀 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색상 좀 탔었는데 이 폴링 떨어졌을 때 먹는 거에 빨리 캐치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 뒤늦게 오후에 지금 한 1시쯤 됐는데, 자, 계속 연타가 나옵니다. 오늘 용인에 있는 신기낚시터 처음 와봤습니다. 진짜 풍경도 좋고 발판도 생각보다 좋아요. 고기 사이즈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직 큰 고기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뭐 한 덕봉 정도 수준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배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큰 사이즈 송어 있는 곳에 오셔서 낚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여기서 송어 낚시를 또 진행했는데, 시간 날 때마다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